네, 유용하고 재밌는 숨어있는 경제 이것만. 오늘은 처음 의도와는 달리 도박 자금으로 탕진되기도 하는 햇살론의 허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천칠백만 원 상당의 도박빚과 사십만 원에 달하는 휴대폰 미납 금액이 있는 소위 청년 빚쟁이 A씨는 최근 신용회복위원회를 방문해 대학생 햇살론을 신청했습니다. 간단한 서류 작업을 하고 근처 피씨방에서 십 분짜리 교육 강의를 들으니까 두 시간도 채 되지 않아 대출이 완료됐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휴대폰 요금 연체 정보도 조회하지 않은 겁니다. 이처럼 신용회복위원회가 이달부터 본격 시행 중인 청년 대학생 햇살론이 허술한 심사로 마구잡이 대출을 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청년 대학생 햇살론은 경제난에 시달리는 대학생 또는 만 이십구 세 이하 청년의 생활자금을 지원하거나 기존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로 전환해주는 제도인데요. 이런 당초 취지에서 벗어나 인터넷 도박 등으로 허우적대는 청년들에게까지 쉽게 돈을 대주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신용회복위원회 측에서도 햇살론 심사 과정에 이런 문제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상환 의지가 떨어지는 청년들이 인터넷 도박이나 기존의 불어난 빚을 메우는 등 햇살론을 잘못된 방향으로 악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무조건 돈을 빌려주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진정으로 청년들을 위한다면 부채 미상환 시 제재를 가한다거나 적격심사 과정에서 상환 가능성을 검증하는 등 조금은 엄격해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럼 숨어있는 경제 이것만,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